오늘의 말씀. 로마서 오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부활절을 앞둔 토요일 아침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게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명한 신학자였던 칼바르트가 미국을 방문하던 날 수많은 기자들은 그를 인터뷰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이 신학자 칼바르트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죠. 당신이 평생 동안 신학을 연구하고 세계적인 신학자가 되면서 당신이 발견한 가장 위대한 당신의 신학은 무엇입니까? 이때 이 세계의 위대한 신학자는 뜻밖의 너무나도 단순한 말을 해서 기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성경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이 내가 발견한 가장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찬송을 나지막하게 읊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발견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발견이죠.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열심히 공부하고 깊이 연구했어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헛수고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총 육십육 권의 성경을 요약하고 또 요약하고 계속해서 요약한다면 마지막에 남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도 하나님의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조건을 보시고 그 조건 때문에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사랑받을 만한 조건을 전혀 가지지 못한 사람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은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만 골라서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여기서 연약할 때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능력이 전혀 없는 때를 의미하죠. 우리에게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무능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전혀 할 수 없는 때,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칠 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사람들에게 의롭고 선하다고 인정되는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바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으며 놀랍고 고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놀랍고 고귀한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다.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바로 그리스도께서 죄로 물든 인간을 위해 죽으신 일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어떤 고귀한 희생을 볼 때마다 감탄을 금치 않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죄인을 위한 희생이기에 세상의 그 어떤 희생보다 희귀하고 아름다운 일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십 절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본문에서도 의인과 선인을 위해 죽는 경우가 가끔은 있다고 전합니다. 그러나 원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경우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미 적대적 관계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 원수를 대신한 죽음은 논리적으로 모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로 인해 원수되었던 우리를 위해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전혀 하지 못했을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조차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혀 사랑받을 수 있는 조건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믿음 때문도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은혜, 은혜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가능성이 보이지 않으면 포기해버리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무 조건도 없이 우리를 위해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서 어떤 그 훌륭한 점을 발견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더 이상 멀어질 수 없으며 완전하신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마지막 심판의 날에 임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습니다. 구 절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우리가 죄인의 상태에서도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려주신 그 피, 곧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되었기 때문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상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저절로 일어난 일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창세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계획이 아들 예수님의 놀라운 희생을 통해 이루어진 사건임을 기억하게 될 때 우리는 구원의 감격, 구원의 감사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여기 화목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희랍어로 카탈라소라는 말입니다. 교환하다, 화해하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마르틴 루터는 십자가 사건을 즐거운 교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원수인 우리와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교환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진정한 화해 사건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마땅히 당했어야 할 죽음의 자리에 그의 아들의 희생적 죽음으로 하나님과 우리는 화목한 관계, 정확히 번역하면 화해하게 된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를 누리며 사는 것에 머무르지 말고 그 화해의 사역을 다른 사람들에게 확산시켜야 합니다. 그 모든 화해 사역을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또한 하나님과 먼저 화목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일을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영원토록 자랑할 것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신 화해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일 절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교리로만 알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를 사랑하셔도 우리가 바로 믿지 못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죠. 이제는 자랑거리가 바뀌었습니까? 세상의 자랑은 다 버려졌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자랑이십니까? 환난을 만나도 오히려 자랑하십니까? 이것이 진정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하나님과 화해한 자의 증거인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해의 관계로 들어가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평생 즐거워하며 자랑하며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